네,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여기 묵은 싹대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요. 아직 씨앗이 달려 있네요. 개미취의 묵은 싹대로 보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저번에 제가 아, 새로 올라온 봄나물 채취해서 겉절이도 해 먹고요, 전도 부침개 부쳐 먹었는데 다들 너무너무 맛있다고 해서 다시 또 좀 채취하러 왔습니다. 보약입니다. 이런 봄나물이 보약이에요. 이게 뭘까요? 자, 참나물 또는 파드득이라고 불리는 향 좋은 또 맛 좋은 효능도 너무너무 많은, 자, 파드득이 실하게 올라왔잖아요. 보세요. 우와, 소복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와. 자, 얘를 겉절이해도 맛있고요, 고기 먹을 때 싸 먹어도 맛있고요, 전 부치면 또 향 너무 좋아요. 향이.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올라왔잖아요. 자, 여기도 있고 저 안쪽으로도 있고 저쪽으로도 있고. 이야, 대단하네요. 어? 그런데 여기 웬 삼잎국화가 여기서 이렇게 납니까? 자, 삼잎국화가, 자, 개체가 몇 개체가 돼요? 그러면은 삼잎국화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는 그런 쪽으로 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가는 중에 달래, 달래를 만났는데요. 달래도 몇 개째 채취해 가지고 자, 전 부칠 때 넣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건 야생파예요. 야생, 야생파도 조금 아, 넣, 넣을까요? 달래고요. 달래고 얘는 야생파고. 자, 그럼 가시상추 있는 쪽이 조금 더 가까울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 광대나물 꽃이 정말 예쁘게 폈네요. 그런데 이 가시상추들이 아주 먹기 좋게 올라왔어요. 지금이 딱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너무 좋아요. 여기 와, 이게 다 가시상추죠. 이야, 진짜 지금 채취하는 게 최적기입니다. 이거 보세요. 와, 제가 몇 개 채취를 해봤는데 이거 보세요. 고들빼기도. 자, 무더기로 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맛있는 가시상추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예요. 채취하러 나서기 바랍니다. 삼잎국화가 겉절이 전으로 활용하기 아주 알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야, 엄청난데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와, 이건 채취에다가, 자, 지인들 논아줄 만큼 엄청나요. 자, 이제 봄나물이 최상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일 등급 나물 몇 가지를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